여기 부림낚시터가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. 뭔가 하면은 다른 낚시터에 비해서 제가 느끼는 건 그렇습니다. 불빛이 하나도 없어서 야간 낚시하기에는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. 여러분도 오셔가지고 한번 그 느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많은 낚시터를 가봤지만 여기 부림낚시터가 잉어, 향어 크기가 다른 데 비해서 평균적으로 큽니다. 다른 데도 큰 곳이 있고 많은 낚시터가 있겠지만 제가 최근에 와본 중에서 요즘 자주 오는 데가 여기 부림낚시터입니다. 시간이 되시고 멀리 계시지 않으면 한번 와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겨울에는 떡밥의 차이로 물고기 조과가 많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. 찌가 짝 올라오죠, 그쵸? 멋져? 예, 잡았습니다. 과연 어떤 물고기에서 좀 힘을 좀 쓰고 있는데요. 장대라도 물고기 힘이 있으면은 물고기 잘 끌어오지 않습니다. 아, 좀 작은 잉어네요. 아, 잉어가 아니고 향어였습니다. 잉어 같은 향어네요.